블루베리와 같이 먹으면 효과 최고인 식품 네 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요거트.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으로 장 내 좋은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며 소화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는 비타민C, 비타민케이, 망간과 같은 중요한 영양소와 다량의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둘째, 아몬드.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어 셀 손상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다크초콜릿. 블루베리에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지원합니다. 따라서 다크초콜릿과 블루베리를 함께 섭취하면 이들의 항산화 효과가 서로를 보완하여 심장 건강에 더욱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레몬. 레몬과 블루베리의 조합은 식사나 간식을 상큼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영양학적 이점도 제공합니다. 레몬즙에 포함된 비타민씨는 체내에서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블루베리에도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레몬과의 결합으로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